네. 어떡하니? 맛있겠죠? 맛있어요. <laughs> Buonasera, 안녕하세요. 지난주에 저희 피자 맛있게 만들어 보셨나요? 이렇게 맛있겠다라는 댓글은 되게 많았는데 해보셨는지 궁금하네요. 저는 그 이후에도 두 번쯤 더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은 요즘 꽃게철이 시작이 됐죠. 그래서 홈쇼핑에도 보면 꽃게 굉장히 많이 팔거든요. 꽃게 파스타 알려드릴게요. 이제 겨울이 되니까 좀 든든하게 파스타로 이제 식사 되시게끔 오늘 재료 준비 한번 볼게요. 꽃게를 이렇게 절단 꽃게 준비하시는 게 좋겠죠. 왜냐면 다 손질하려면 좀 힘드세요. 근데 물론 이렇게 그 마트에도 가시면 요즘은 집 뭐라 그러죠? 톱밥? <laughs> 그거 위에 막 이렇게 움직이는 화로도 팔아요. 요런데 있잖아요. 이런 데를 다 칫솔로 막 이렇게 하셔야 돼요. 못 쓰는 칫솔 가지고 깨끗하게 하셔야지 되기 때문에 절단 냉동 꽃게도 사실은 싱싱하게 오기는 하거든요. 저도 오늘은 손 많이 안 쓰려고 절단 꽃게 샀습니다. 1인당 2마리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게 두 쪽 한 마리죠. 방울토마토, 파프리카, 마늘, 그리고 약간의 버터. 토마토는 홀은 안 써요. 페이스트만 쓸 거고요. 이태리 고추, 절대 해산물 요리에 빠질 수 없는 파슬리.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생면으로 준비해 봤습니다. 네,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? 네, 자 그럼 요리 시작해 볼게요. 저희 예열된 냄비에 약간 만졌을 때 뜨끈뜨끈합니다. 올리브유를 1인 기준인데 좀 넉넉하게 할 거라서 뭐 조금 양 적으신 분들 2인분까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1인 기준 항상 한 큰술 정도 올리브유 하시고요. 이렇게 예열된 팬에 놓으면은 바로 물처럼 이렇게 흐르잖아요. 그럴 때 마늘을 넣으시고요. 마늘은 뭐 2개에서 3개 정도 좋아하시는 대로 편 썰어 가지고 다른 야채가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마늘을 조금 넉넉하게 넣으시면 돼요. 지금 잠깐 재료 양 볼까요? 마늘은 2개에서 3개 편 넣으시면 되고, 방울토마토는 저는 좀 큼직한 거 썼어요. 제가 좋아하는 농장에서 그래도팜이라는 <laughs> 농장에서 온 건데 이거 되게 크죠? 대추 방울토마토 요런 거는 한 4개 정도 넣으시면 돼요. 반으로 잘랐고요. 이거는 경기도 화천에서 온 파프리카예요. 진짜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빨간색보다는 이렇게 두 가지 색이 들어가는 게 더 예쁘니까 제가 주황색을 했고요. 청색은 조금 덜 달아요. 그래서 노란색이나 <clears throat> 주황색, 뭐 빨간색 하셔도 되겠죠? 네, 이렇게 해서 이 마늘을 보시면, 자, 봐요. 요거는 얇게 써니까 벌써 노르스름해졌죠. 근데 이건 아직 멀었죠. 그래서 되도록이면 균일하게 써시는 게 좋습니다. 매운 고추도 4개는 너무 많고요. 한 2개 정도 하시면 되고, 이 페스토도 지금 1인분, 2인분 기준이라서 반 큰술 하시면 돼요. 이것도 한 마리 하시라고 그랬죠. 하나는 제가 좀 여유 있게 해가지고 이거 통째 안 넣고 얘는 꽉 짜서 살만 쓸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여유 있게 많이 들어가는 게 좋죠. 우리가 뭐 장사할 거 아니고 식구들 먹을 거면은 좀 많이 넣어도 돼요. 얘를 넣습니다. 불을 좀 세게 올리시고요. 화이트 와인은 한 큰술이 넘지 않게 하시면 돼요. 지글지글지글 소리 나죠? 요때 싹 부으셔서 너무 게를 많이 뒤적거리면 여기 이런 데서 이렇게 깨져서 떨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많이 하지 마시고 한두 번만 이렇게 조금 익도록 기다려 주신 다음에요. 여기다가 토마토 페이스트 반 큰술만 제가 넣으라고 했잖아요. 비벼주신다고 해야 되나? 비벼서 이렇게 으깨주세요. 야채들 다 넣으신 다음에 조금 넓은 소스팬에 하시면 돼요. 2, 3인분은. 네, 맹물이나 이렇게 채수를 조금만 부어주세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파슬리 있죠? 얘 이따 건질 거니까 지금 통째로 넣은 다음에 뚜껑 딱 닫고 한 2분 정도만 끓여줄게요. 뚜껑 딱 덮고선 우리 요 생면 2분이면 다 삶아지죠. 예, 요거 삶는 동안만 살짝 끓일 거예요. 네. 자, 이제 면이 삶아지는 동안에 요거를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느 정도 익었거든요. 그러면 이 세 개 중에서 제일 예쁜 애를 놔두세요. 예쁜 애를 놔두고 조금 허접한 애를 빼서 조금 식히신 후에요. 요거는 놔두고 그대로 익혀줄게요. 네, 벌써 면이 다 됐어요. 간을 지금 한번 보면 조금 싱거워요. 냉동이었기 때문에, 그죠? 그래서 소금 간을 조금 해주시고 여기다가 이태리 고추 지금 넣어주세요.
넣고, 제가 요거를 한 이유는 이렇게, 우리 왜 홈쇼핑 보면은 이렇게 쭉 짜가지고, 그죠? 살 넣잖아요. 안 뜨겁냐고요? 겁나 뜨거워요. <laughs> 겁나 겁나 뜨거워요. 자, 이렇게 해서 살만 이렇게 발라주셔야 풍부. 이걸 다 넣으면 좋긴 한데 참 먹기 나쁘죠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넣어주면은 얘는 다 골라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하나만 저는 넣고 이렇게 살은 여기에, 그래야지 맛있어요. 색깔이 저절로 로제처럼 이렇게 됐죠. 그죠? 자, 이제 면 넣기 전에 잠깐만 더 해주는 동안 저희는 뭘 할 거냐면은, 자, 이태리 파슬리는 이렇게 바로 해산물에는 되도록이면 싱싱한 거 드라이 쓰지 마시고, 요즘 많아요. 마트에 많으니까 이태리 파슬리 이렇게 넣으시고요. 풍부하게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익었죠? 그죠? 익었어요. 익어서 살짝 얘도 건져내 주시고, 이 버터는 이건 좀 많아. 한 10g 정도 넣어주신 다음에 익은 면을 넣어줄게요. 이거 익은 거 맞죠? <laughs> 안 익은 거 같이 보이죠? 잠시만요. 제가 하나 먹어볼게요. 조금 안 되다 그러면 여기서 더 익히시면 돼요. 근데 사실 생면은 알덴테여도 먹을 수 있어요. 네. 살도 들어가고 소금도 들어가고, 맛있었어요. <laughs> 자, 30초만 더 끓일게요. 여기 보이나? 이쪽으로. 후추 약간 해주고 완성됐어요. 네, 완성된 꽃게 파스타. <laughs> 꽃게 냄새는 나는데 파프리카 냄새가 아주 심상치가 않아요. 이 면, 생면 만드는 거 아시죠? 물론 생면 아니어도 돼요. 링구이네 면하고도 아주 맛있는데 생면을 만드시면 좋죠. 저희 미리 앞에 있죠. 오늘 저희는 오리라고 밀키트 하느라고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생면으로 먹는데 이거 링구이네랑도 굉장히 맛있어요. 그냥 스파게티면보다 링구이네가 맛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굳이 안 해도 이 안에 아까 두 마리를 짜서 넣었잖아요. 두 마리가 아니라 반마리 두 개. 그래서 아까 살짝 처음에 맛봤을 때 아, 냉동이라 약간 비린내 난다 이랬거든요. 근데 하나도 없어요. 왜냐? 매콤한 거 들어갔고 파슬리가 또 잡아줬고, 그죠? 와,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들 해서 드세요. 난 정말 이럴 때마다 죄송하고 뭔가 같이 먹고 싶고 그렇긴 한데 <laughs> 어쩔 수가 없어요. 그죠? 아, 자꾸자꾸 손이 가는 그런 맛이에요. 요렇게 다 해가지고 이태리 애들은 여러 번, 이태리 애들이 아니에요. 이태리 사람들은 <laughs> 이렇게 해서 숟가락으로 원래는 딱 받치죠. 네. 어떡하니? 맛있겠죠? 맛있어요. <laughs> 여러분도 꼭 해서 드세요. 꽃게 없으면 새우로 똑같이 하셔도 돼요. 대신 새우 좀 여러 개, 8마리, 6마리, 8마리 넣으시고요. 머리랑 껍데기는 우리 감바스 편 있죠? 그것처럼 먼저 새우 육수 내셔서 하시면 진짜 맛있는 새우 방울토마토 파스타 됩니다. 다 다음 주에 그거 해주려고 그랬는데 벌써 다 가르쳐드린 것 같네. <laughs> 네, 아무튼 꽃게 파스타 지금 꽃게철에 잊지 말고 맛있게 드세요. Arrivederci.